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에셀티비의 반영규입니다. 에, 오늘은 에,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메시지는요, 예수의 피의 능력, 예수의 피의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는 목사도 아니고 신옥, 신학자도 아니고 에, 또한 많이 배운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근 육십 년 가까운 세월을 신앙생활해 오면서 느끼고 또한 신앙생활 해오면서 배운 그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참 내가 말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하지 못한 삶의 후회가 되고 지금이라도 복음을 좀 전했으면 하는 그 심정에서 이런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우리 사람들의 구원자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모든 문제를 예수는 그 빠져있는 곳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분이다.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에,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예수의 피의 능력, 예수의 피의 능력, 여기에 대해서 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예수의 피의 능력은 어떤 능력이 있느냐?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예수의 피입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보배로운 피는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주홍 같고 아무리 참 금은 죄악이라도 예수의 피에는 흰 눈, 흰 눈과 흰 양털같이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분이 그 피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우리 인간의 죄의 담을 헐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죄의 담을 예수의 피로 허물러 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러한 인간들을 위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에도 보면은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계시록 일 장 오 절에도 보면은 그의 피로 우리의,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라는 성경 말씀이 여러 군데도 많이 있지만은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성경 구절을 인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죄, 여러분들이 살면서 살다 보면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휩쓸리다 보면은 죄를 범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에게 진정으로 나의 모든 죄악을 내어놓고 예수여, 예수의 보배로운 피, 예수가 십자가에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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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참 가슴을 두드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의 피로 하나님이여 나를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면은 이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주홍같이 붉은 그 어떤 무지막지한 죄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흰 눈과 흰 양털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또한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은 우리의 마음에 무겁고 참으로 캄캄했던 그 마음이 숨이 확 트이고 참으로 평화가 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체험한 자는 예수를 믿고 지금 예수에게, 예수님에게 예수의 피를 믿고 기도하고 용서를 구하는 자는 다 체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피를 믿어야 됩니다. 이것을 믿는 자는 이러한 놀라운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경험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내 죄가 해결된다는 하는 것을 믿고 내가 예수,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눈물 흘리며 가슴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은 인간의 원죄와 또한 지금의 자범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와 또한 우리의 삶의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의 피의 능력은 두 번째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 위에 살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이 세상에서 우리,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의 삶의 영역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한 악한 마귀의 영이 있고 또한 귀신이 있고 악령들이 이 세상을 그 가득하게 이 공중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물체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지요. 우리가 숨쉬는 것도 공기가 있고 또한 우리가 바람을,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부는 것은 알지만은 바람의 어떤 그, 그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나님도 계시고 공중 권세 잡은 마귀도 있고 마귀에 쫄겨들인 귀신이나 악령들도 이 땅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라고, 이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믿는 자 우리 사람의 영혼들을 죽이고 멸망의 길로 데려가려고 찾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이러한 그 이 공중 권세 잡은 자는 우리 인간 또한 특히 예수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고 온갖 참 기회를 보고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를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악한 마귀가 우리 인간을 죽이려고 멸망의 길로 갈, 데리고 가려고 온갖 작태를 부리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보고 또한 넘어뜨리고 또한 멸망의 길로 끌고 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이 마귀를 완전히 멸하고 완전히 마귀를 이 공, 예수의 권세에는 예수의 피에는 꼼짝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를 이겨놓았다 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자기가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악한 마귀를 이겨놓았으니 이 이기기 위해서 죽기까지 피를 흘렸다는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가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이 악한 마귀를 이겨놓았으니 아무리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도 예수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라고 했어요. 물리쳐라 했습니다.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너희들에게 있으니 내가 예수의 내 피와 내 말씀으로 너희들에게 주었으니 너는 예수의 피와 예수의 말씀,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할지어다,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피에는 꼼짝도 못하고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은 예수 믿지 않고 살 때에 참 무엇이 잘 안 될 때는 점을 치는 데 가서 점을 칩니다. 이 점을 치는 이 점쟁이가 하는 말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귀신 중에 제일 센 귀신이 누구냐? 하면 물으면은 예수 귀신이라 합니다. 예수 귀신. 예수님이 귀신을 알지만은 예수가 오면은 모든 것이 다 꼼짝도 못하고 다 무너떨어지기 때문에 예수한테는 꼼짝도 못하지요. 여러분들 점을 치는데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 있어도 점을 칠 수가 없어요. 귀신이나 악한 영이나 또한 마귀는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데는, 예수의 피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데는 꼼짝을 못하도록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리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이겨놓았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예수 믿고 있습니까? 예수의 피를 알지 않습니까? 그 어떠한 어려움과 또한 어떠한 난관이 있든지 악한 영에서 잡혀있는 자가 있든지 할 때 그것을 대적하고 또한 그것을 완전히 소멸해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그때에 귀신 들려 눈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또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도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라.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경련을 일으키며 나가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분이고 나를 천국에 이끌 분이다. 이것을 믿는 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일도 하고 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그와 같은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그 놀라운 능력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이죠. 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고 얼마나 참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땅 위에 살면서 이 예수를 알게 되고 예수의 피를 아는 여러분들, 악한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을 물리치고 또한 우리가 보면은 질병이 질병도 마귀가 주는 것, 마귀 쫄개들 이 귀신이 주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면 그 자리에서 그 질병에서 나은 것을 우리가 그 인터넷이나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의 피의 능력에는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예수의 피는, 예수의 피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다. 예수의 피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에도 보면은 그 피로 양을 잡아서 집 문설주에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라는 성경의 말씀이 있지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는 구약 성경의 말씀도 있습니다. 이 예수의 피를 예표하는 양의 피를 잡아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을 본데는 이 넘어가는 역사, 살, 살아나는 역사가 구약 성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오 장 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 나는 해와 달과 또한 별을 창조했고 이 세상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인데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라. 나를 찾아라. 그러면 너희를 살게 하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오십삼 장 오십사 절에도 보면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의 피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 흘리신 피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의 어떤 몸의 질병도 예수의 피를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망하면은 명하면은 귀신도 떠나가고, 예수의 피와 예수의 그 이름의 능력은 그 마귀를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에서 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다니엘은, 그 다윗은 늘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연주하면서 노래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요, 나의 반석이요, 나의 피난처요, 나의 힘이라고 다윗은 힘주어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피의 능력은 우리의 어떤 죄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와 절망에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의 보혈의 피로 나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로 간구하고 기도하면은 우리의 조, 어떤 죄의 문제도 해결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 안 좋은 일들이 있습니까? 또한 여러분들 마음속을 잡고서 실패감과 낭만과 또한 소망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수의 피는 그 그러한 그러한 그 실망과 실패의 마음을 주는 악한 마귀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어두움과 저주가 올 때 예수의 피로 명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해서 이 악한 마귀를 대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예수의 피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흘린 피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 예수의 피가 아니면은 우리가 어디에 가서 죄의 문제 또 이런 이 땅 위에 살면서 악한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악한 구렁텅이에서 죄의 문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의, 예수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여러분, 꼭 이 예수의 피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가지고서 이 땅 위에 살면서 죄의 문제도 해결받고 악한 마귀도 물리치고 우리가 어려움에서 살아나는 놀라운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란 말은 예수는 구원자입니다. 우리의 어떤 문제도 오직 예수만이 의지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구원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고 또한 우리를 살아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이름입니다. 오늘은 예수의 피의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의 피를 믿고 지금도 맛보고 만끽하고 기쁨과 평화와 또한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분들은 더 예수의 피를 믿고 또 기도하고 또한 놀라운 이 악한 마귀들을 물리치는 또한 살아나는 놀라운 일들을 역사를 기적을 일으키면서 사시기를 바라고 또한 지금까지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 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까? 재물이 있다고 해서 또한 자식이 잘 된다고 해서 우리가 기쁨이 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고 아무리 자식이 잘 돼도 내가 실망과 또한 절망 속에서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질병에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곳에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이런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가까운 교회에 가셔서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은 이와 같은 놀라운 능력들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여 져서 기쁨과 평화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놀라운 피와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셔서 기쁨과 평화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에셀TV 여러분들 구독자 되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알림 좋다 하는 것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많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복된 말씀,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씩 더 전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